그때 복수 못한 거를 갚아줘야겠어. 히히히. 하하하하. 또르르 또르르. 네, 누구세요? 안녕하세요. 저 구매자인데요. 저 그때 받은 그 선물이 정말 좋았어가지고 선물을 드리려고요. 그 박스에 그대로 담아드릴게요. 어드 삑. 대답하기 또 전에 끊어버리고 이제 포장해야지. 다 포장했다. 하하하하하. 안녕하세요. 저 이거요. 네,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흠, 이걸 열어볼까? 뭐야, 이거 완전 쭈글쭈글하잖아. 이거 뭐 다 터, 터져 있고. 아니, 이런 선물이 있다고요. 아니, 이것도 쓰레기잖아. 그리고 속에는 아니, 편지 대신에 이게 들어있고. 아, 뭐야. 어, 이거 뭐지? 어, 양말이잖아. 어, 더러워. 어, 어, 냄새 꿀이야. 어, 기절. <laughs> 크크크크크크. 우리 아빠의 발냄새는 누구도 참지 못할 독가스 냄새라고. 하하하하하.